안녕하세요. 오늘 만나볼 분은 월드뱅크 MIGA에서 Underwriter로 근무하고 있는 유병민 님이에요. 지금 한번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병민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2022년 9월에 Young Professional Program으로 IFC에서 커리어를 시작했고 24년 9월부터 MIGA라는 곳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2년 3개월 정도 근무했네요.
근무하신 지 2년 3개월 정도 되셨네요. 우선 월드뱅크 그룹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요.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World Bank Group은 워싱턴 DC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 To end extreme poverty and boost shared prosperity on a livable planet 이라는 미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총 5개의 기관 IBRD, IDA, IFC, MIGA, ICSID로 나뉘어져 있어요. IBRD와 IDA는 회원국 정부를 주 고객으로 Public Sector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곳이에요. 개도국 정부를 대상으로 정책 자문을 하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사업이 시작되면 해당 정부에 장기 차관을 저리해 제공하기도 합니다.
오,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업무인 것 같은데요. 다른 기관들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우선 IFC는 민간 기업 앞으로 투자 자문 또는 사업 개발 자문뿐 아니라 지분 참여, 대출 등의 financing을 지원하고 있어요. MIGA는 개도국 앞으로 해외 직접 투자를 장려하기 위하여 정치적 위험에 대한 보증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제투자분쟁해결센터, 즉 ICSID는 국제투자에서 발생하는 분쟁을 해결할 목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에겐 외환은행 인수건으로 한국 정부와 론스타 간의 분쟁에 대해서 중재를 진행하였던 기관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국제기구의 업무들을 하기 위해서 그동안 꽤 많은 경험을 하셨을 것 같아요.
첫 직장은 한국에 있는 금융권 공기업이었어요. 6년 정도 근무했었는데 휴직 후 미국에서 MBA를 마쳤어요. 공부를 마무리 지어가던 중에 World Bank Group에 관심이 생겼고 그때부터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2022년 9월에 Young Professional Program으로 IFC에서 처음 근무를 시작했고 올해 9월부터는 MIGA에 정착하게 됐어요.
멋지다! 월드뱅크 그룹에서 실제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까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한국에서 근무할 때 IFC와 함께 진행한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운이 좋게 같이 출장을 갈 일이 있었는데 수행하는 그 프로젝트가 그 나라에 어떠한 development impact를 일으키는지 중점적으로 심사하는 것을 보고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단순히 수익을 위해 일하는 곳이 아니라 개발도상국의 경제 발전을 이끌고 빈곤 감소, 생활 수준 향상에 기여한다는 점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월드뱅크 그룹에서 여러 나라에 있는 인재들을 채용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이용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기본적으로 월드뱅크 그룹에 취업하고 싶다면 홈페이지에서 주요 내용들을 보시고 맞는 부분을 찾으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엔 Young Professional 프로그램을 통해 입사했는데요. 어떤 방식으로 입사하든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는 중요시 여기는 포인트들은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본인의 경력이나 전공이 지원하고자 하는 팀이랑 얼마나 연관성이 있고 얼마나 실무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주로 볼 것 같습니다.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링크드인을 통해서 실제로 그 팀에서 일하는 분과 네트워킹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는 기관에 대한 이해도가 얼마나 되는지입니다. 어느 회사든 마찬가지지만 공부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IBRD에 지원하신다면 IBRD의 주요 업무, 주요 성과, 각종 product 등을 웹사이트 및 annual report를 보면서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아, 그렇군요. 탄탄한 준비를 거쳐 인터뷰 면접까지 쭉.
Technical skill뿐만 아니라 behavioral question에 대한 예상 Q&A까지 준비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은 모두 제가 준비했던 방식이에요. Young Professional 프로그램 과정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사실 감이 잘 안 왔었어요. 그래서 링크드인으로 현재 근무하고 있는 약 20분 정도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 중에서 7분 정도 회신이 왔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감사한 분들이에요. Annual report도 직전 3개년치 자료들을 정독하면서 기관에 대한 공부를 정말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특히 인터뷰 준비에 시간과 노력을 많이 쏟았던 게 기억이 나네요. Technical question 대비를 위해 과거 공부했던 CFA 자료들을 여러 번 복습했고 behavioral question에 대한 예상 Q&A는 거의 한 20장 정도에 해당하는 스크립트를 써서 달달 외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열정 넘쳤고 절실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네요.
그런 간절함 덕분에 지금이 있는 거네요. 그럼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Transaction Team Lead로서 각 프로젝트별로 팀을 구성하여 이끌고 있어요. 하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려면은 리스크, 환경사회, Development Impact 등 다양한 측면을 심사해야 하기 때문에 약 10명 정도의 팀을 구성해서 협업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저는 주로 프로젝트가 잘 굴러가고 있는지 체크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프로젝트가 structurally viable 한지, 주요 심사 사항들이 모두 커버되었는지, 내부 기준 및 절차에 모두 부합되는지, 고객의 요구 사항이 모두 반영되었는지 등을 확인하는 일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월드뱅크 그룹의 조직 문화나 복지에도 뭐 궁금한 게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170개 이상의 나라에서 모인 사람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굉장히 개방적이고 수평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돼요. 각자의 배경과 경험을 존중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다양성과 포용성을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언제든 서로의 의견을 들을 자세가 되어 있고 자유롭게 상의할 수 있는 분위기예요. 복지제도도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는 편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지원하기 위해서 유연 근무나 재택근무, 건강보험, 퇴직연금 등 모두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 보이시네요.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서 서로 의사소통할 일도 많다 보면 외국어로 말하거나 쓰는 능력이 좋아야 할 것 같아요.
네, 말하기와 쓰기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곳에서 일하려면 당연히 언어를 잘 해야 하겠다, 원어민 수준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있다 보니 오히려 간결하고 정확한 효과적인 소통이 개인적으로는 더 중요하다고 느껴요. 쓰기의 경우에도 영어 같은 경우 주로 두괄식 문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미리 적응을 좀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좋은 꿀팁을 알려주셨네요. 이 인터뷰가 월드뱅크에 입사하고 싶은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도전을 항상 응원할게요. 모두 화이팅!